네, 안녕하세요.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. <laughs> 이제는 리포터라는 말보다 리포터를 하면서 지금 팟캐스트, 라디오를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신조어를 만들었습니다. 포제이. 리포터와 디제이의 합성어. <laughs> 그래서 포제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듣고만 있어도 부자 되는 시간, 듣고만 있어도 잘 살고 성공할 수 있는 시간, 이제 앞으로 포제이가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로 제가 리포터를 한 18년 정도 이제 해오고 있는데요. 그러면서 방송 엠씨도 했었고, 실제로 라디오 디제이도 몇 년 동안 해왔었고요. 근데 이제, 사실 티비는 티비 나름대로의 재미가 있고, 또 라디오 디제이는 실제로 그 라디오 방송을 듣는 사람들과의 소통이 되거든요. 피드백이 된다고 하지요. 티비는 내가 어떤 사람들이 내 방송을 받는지 잘 모르거든요. 길 가다가 알아봐주는 사람들이 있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지만, 내가 방송을 했을 때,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사람들이 어떤 반응, 내가 이렇게 웃겼을 때 사람들이 얼마나 즐거워했는지, 이거를 제가 실제로 보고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티비는 이게 피드백이 좀 어려워요. 그런데 제가 이제 라디오를 이제 직접 진행을 해보니까, 라디오는 생방송이잖아요. 생방송을 하면서 그게 됩니다. 그 문자를 받을 수가 있잖아요. 문자를 받으니까 사람들이 내가 했던 말에 어떤 느낌이고 어떤 생각인지를 바로바로 이렇게 피드백이 되니까 사실 되게 신나고요. 또 되게 정이 생긴다고 할까요? 그래서 라디오는 청취자분들하고 정말 가족이 되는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이제 라디오를 들어주시면서 듣고만 있어도 이렇게 부자 되는, 마음이 부자가 되는, 또 성공하는, 또 잘 사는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을 가지신다면 문자는 안 되니까 댓글을 남겨주시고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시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제가 지금 이렇게 팟캐스트 라디오 지금 녹음하고 있는데요. 저희 아이가 <laughs> 밖에 문에서 엄마가 뭘 하고 있으니까 들어와야 되나 멈춰야 되나 지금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. 네, 들어오세요. 네. 자, 오늘 여러분과 함께, 네, 오늘의 라디오 듣고만 있어도 부자 되는, 또 듣고만 있어도 잘 사는 오늘의 인생의 삶의 노하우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요, 여러분들이 정말 듣고만 있어도 아, 이렇게 하면 정말 잘 되겠구나. 아, 이렇게 하면 정말 성공하겠는데? 라는 정말 완전 꿀팁 중에 꿀팁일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사람들을 만나서 스피치 코칭을 해보거나 이 문제 해결 방법을 제가 실제로 적용을 했을 때 정말 놀라운 일들이 많이 벌어진 정말 성공할 수 있는, 문제를 정말 잘 해결할 수 있는 꿀팁 중에 꿀팁, 정말 듣고만 있어도 돈 버는, 네, 그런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은 뭔가 힘든 일이 있을 때, 어려운 일이 있을 때, 뭔가 문제를 해결해야 될 때 어떻게 하세요? 문제가 딱 닥쳤을 때, 와, 이거 어떻게 하지? 사실 이제 포기하는 사람 반이고, 고민하다가 포기하는 사람이 또 반이고, 그러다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또 많지가 않거든요. 오늘은 힘들고 어려울 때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미국의 한 대학에서 실제 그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. 그 세 그룹으로 나누었대요. 첫 번째 그룹한테는 그 문제를 주면서 이 문제가 잘 해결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게 했고요. 두 번째 그룹에게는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려움, 걸림돌, 그 장애물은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게 했고, 세 번째 그룹에게는 문제가 다 해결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문제가 다 해결이 됐다는 그 시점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웠던 걸림돌이나 문제, 어려움들을 어떻게 해결을 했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해 보라고 실제 실험을 해봤습니다. 이 세 그룹 중에서 어떤 그룹이 가장 문제 해결의 능력이 가장 뛰어났을까요? 네. 그죠? 왠지 짐작대로 세 번째 그룹인 것 같지요? 네, 맞습니다. 왠지 첫 번째 그룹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잖아요. 왜냐면 이제 보통 우리가 많은 뭐 이렇게 성공학이나 뭐 이렇게 뭐 시크릿이나 뭐 이런 노하우를 좀 전해 들었을 때 완전히 그 긍정적인 마인드로 나는 할 수 있다, 해결한다, 했을 것이다, 잘할 수 있다, 뭐 이런 그 자기의 최면이 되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잖아요. 근데 실제로 사실 이런 게 도움이 되긴 하지만 자기가 이 문제를 해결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 이제 그 마음에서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, 해결을 했다고 생각하는 그 마음과 동시에 거기에 긴장이 풀리면서 진짜로 그렇게 될 수 있을까? 의심의 마음이 막 물밀듯이 들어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오히려 더 부정적인 생각이 들게 되기도 하고 좀 좋지 않은 부작용으로 이게 작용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네, 두 번째 그룹. 그래서 이 첫 번째 그룹이 문제 해결 능력이 제일 낮았대요. 이 문제 해결 능력이 가장 높았던 이 세 번째 그룹. 문제가 해결이 됐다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. 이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려움에 대한 그 요소에 대해서 걸림돌이 될 거라고 생각했던 이것에 대해서 미래 시점에 있는 사람에게, 그 미래 시점에서 내가 이거를 해결했을 나의 시점에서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했을 것인가라는 물음표를 가지고 문제를 풀어나갔을 때 엄청나게 많은 일의 성과를 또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었다는 거죠. 그래서 그 뭐 유명한 그 수학자들, 뭐 이렇게 뭐 공학 박사들, 뭐 어떤 분야의 최고 수준에 올라가 있는 이런 뭐 물리학자들, 이런 사람들을 보면 언제나 그 물음표가 있었다는 거죠. 이거를 과연 어떻게 해결을 할 것인가? 혹은 내가 살고 있는 이 한국이라는 나라를 넘어서 미국이라는 나라에도 나와 같이 똑같이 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하고, 혹은 나는 아직 해결을 못했지만 해결을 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 걸림돌을 어떻게 해결을 했을까?
과거에 이 문제를 생각했던 사람들이 현재는 이게 이루어진 것들이 사실 문제 해결이 된 것들이 많이 있을 거잖아요. 지금 뭐 휴대폰을 가지고 다니는 것도 과거에 있는 사람들은 상상도 못했던, 하지만 뭔가 개발하고 싶었던 그 물음표에서 시작을 했다는 거죠. 그렇다면 과거 30년 전에 있었던 사람이었다면 과연 30년 후에 사람들이 그것을 개발을 했다면 지금 가지고 있는 이 걸림돌과 이 장애를 어떻게 해결을 했을까? 이거를 생각해 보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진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좀 넓게 시와 공간을 떠나서 이 마음을 넓게 갖고 생각을 하고 다양한 그 시각에서 접근하는 이 사고의 방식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또는 직장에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, 내가 학교에서 뭐 수행해야 될 과제, 이런 거를 정말 지혜롭고 똑똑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이 엄청나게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결국 정말 돈 벌고 잘 살고 성공하는 정말 그 비법 중에 비법이거든요. 돈을 많이 벌고 성공하는 사람들은요, 늘 이 물음표를 가지고 삽니다. 특히 발명하는 사람들. 내가 굳이 나가서 일하지 않아도 발명을 하거나 특허를 내거나 이런 아이디어 하나로 작게는 뭐 수천만 원, 많게는 수억, 수십억을 벌 수 있는 그 아이디어를 낼 수 있는 거거든요. 이 문제 해결 능력에서. 제가 실제로 알고 있는 분이 우리 고속도로 휴게소나 공중 화장실 가면 손 씻고 티슈로 손을 안 닦고 그 드라이 하는 거 있잖아요. 핸드 드라이. 그게 사실 공중 화장실에 배치가 된 지 몇 년이 안 됐다고요. 그러니까 그전에는 다 손을 씻으면 화장지로 손을 다 닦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뭐 자원 낭비도 있고 휴게소가 굉장히 지저분해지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그런 이제 여러 가지 불편함들이 있었죠. 그런데 실제로 제가 이제 알고 계시는 분이 이 핸드 드라이를 발명을 하신 거예요. 그래서 이걸로 이제 사업을 하셨는데 처음에 이제 사업이 엄청 잘 됐죠. 그런데 이제 결국에는 이거를 대기업의 아이디어를 뺏기셨어요. 이게 발명이나 특허의 그 분야를 좀 알고 계시는 분들은 일반인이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, 대박 아이템을 이렇게 만들면 그 회사를 마치 이제 자기 회사로 이렇게 합병이라고 하지요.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와서 결국엔 그 아이디어와 기술을 좀 빼가는 그런 시스템이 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사실 이분이 그거를 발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디어와 기술을 사실 이제 좀 대기업에 뺏기셨어요. 진짜 안타까운 일이었죠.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이제 그거고, 이제 뭘 말하는 거냐면 문제 해결 능력. 결국 이게 뭔가 내가 문제를 해결하면서 뭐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할 수 있고, 또 내가 처해 있는 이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서 내가 다른 일을 할 수 있는 데에 시간을 더 투자할 수 있다거나, 또 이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서 더 좋은 성과를 얻어낼 수 있는 그런 문제 해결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음표를 가지고 있는 그 생각과 그 정신이 생활 속에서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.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정신과 생각은 쇠같이 단단해야 되고, 정신과 생각은 이 악어 등같이 단단해야 된다고 했거든요. 이 생각과 정신이 황금덩어리라고 했는데요. 그냥 단순히 나는 잘 될 거야. 나는 해결했어. 이런 뭐 초긍정의 마인드로만 사는 게 아니라 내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 때, 내가 성공했을 때, 내가 정말 잘 됐을 때 과연 나에게 처해 있는 그 어려움들을 나는 어떻게 해결하고 어떻게 헤쳐나갔을 때 내가 과연 그 자리에 갈 수 있었을 것인가. 그런 정신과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성공하고 부자되고 잘 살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다는 거죠. 네. 여러분들도 네. 지금도 우리 아이가 이 라디오 녹음을 하고 있을 때 제 옆에 있습니다. 이제 <laughs> 아이가 제가 이제 방송을 이제 녹음을 할 때 과연 우리 아이가 다음 방송을 녹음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방해를 하지 않고 낮잠을 더 잘 잘 수 있을 것인가. <laughs> 네, 이런 거에 대한 그거를 성공했다면 나는 낮잠을 좀 많이 자야 되는데 조금 자고 일어나 우리 아이의 그 방해 요소가 무엇이었는지 이런 거를 생각하고 그거를 해결해 나갔을 때 내가 좀 더 원하는 그 문제 성과를 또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러니까 모든 여러분들의 그 주위 환경에 처해 있는 힘든 일, 어려운 일, 좀 해결되지 않는 일, 여러분들에게 닥쳐온 문제들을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물음표, 내가 해결을 했다면 과연 그것을 어떻게 해결했을 것인가를 그 미래 시점에 나에게 물어보는 네, 방법이 있겠죠. 기침을 하고 있는 우리 아이, 따뜻한 물을 많이 주고 푹 쉬게 하고 아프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 환경과 여건을 제공해야 된다는 이런 문제 해결이 나오지 않습니까? <laughs> 네, 오늘도 슈퍼땅콩 포제이 리포터와 DJ의 합성어 포제이가 전해주는 인생 성공하는 비법, 그 성공 노하우 오늘 전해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고요. 저는 우리 아이의 기침 소리가 방해가 되지 않도록 기침을 하고 있는 우리 아이의 입을 막았습니다. <laughs> 더 이상 방해가 되지 않도록 이 팟캐스트를 마무리하는 게 가장 옳은 문제 해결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이 라디오를 네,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하는 포제이, 네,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안녕. 네, 너도 안녕하세요. 네, 여러분은 기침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. 안녕. 네, 감사합니다.